대통령실이 가장 선호한다고 신뢰한다고 알려져 있는 NBS 조사를 보니까 정당 지지율이 확 벌어졌더라고요.
네. 정당 지지율도 벌어졌고 윤석열 탄핵 관련된 여론들도 더 좋아졌죠.
네. 그러니까 엔비에스는 뭐 여론조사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난 총선 때 마지막 순간까지 국민의힘이 앞서는 걸로 나왔던, 그리고 탄핵 이후에 계속 민, 민주당이 아니라 국민의힘 지지율이 앞서는 그런 조사였거든요.
과거보다. 네. 네.
그래서 보수 표집도 많이 되고.
네. 음.
근데 이게 지난주에 뒤집혔어요.
네.
다시.
예.
그리고 탄핵해야 된다는 수치도 올라가고 엔비에스가 거의 마지막 보루와 같거든요.
네.
<laughs>
대통령실이 믿고 있는.
그 이, 이번 주도 여전히 뭐 보수 응답자들이 많긴 했습니다. 근데 이제 여론조사 꽃하고 비중 비, 어, 비교를 해보면 엇비슷하게 나왔거든요, 이번 주는. 그 직전 주에는 좀 더 보수 그 응답자들이 굉장히 많아서 그런 영향들도 조금 있어 보이는데 전체적 분위기 자체가 윤석열 석방 그리고 즉시항고 포기 이후에 확실히 민주당 쪽에 흐름으로 완전히 넘어왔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게 자기들이 생각할 때는 보수를 결집시킬 것 같은데
네.
네.
그게 아니라 그 민주당 지지층을 결집시키고 보수를 이완시켜요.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 여론조사 꽃 저희가 조사한 추세도 그렇거든요.
그렇게 나왔습니다.
저희도 정당 지지율이 더 벌어졌어요.
예, 사십구 점 오 대 삼십이 점 구인데 지난번에 사십칠 점 일 대 삼십오 점 일이었거든요.
한 십 퍼센트였는데 한 십오 퍼센트 이상으로 더 벌어졌고,
예. 예, 더 벌어졌고 중요한 게 이제 대선에서는 한 네 가지 포인트가 중요합니다. 예를 들면 적극 투표층의 열기가 어느 쪽이 뜨겁지? 근데 민주당이 뜨겁다는 게 오늘 조사에서 확인이 됐고요. 두 번
민주당 지지층의 결집도 훨씬 높, 훨씬 높아요.
훨씬 높다. 한 십 퍼센트 포인트 더 높습니다. 예, 여기에서 이제 아까 얘기했던 적극 투표층 그건 따로 뒤에 설명을 드리고요. 두 번째는 지역적으로 보면 사실 충청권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예. 네.
중원을 누가 장악하느냐 중요한데 사십구 점 이 대 삼십삼 점 오로 민주당이 크게 앞서고 있고 육십 대가 계속 중요하다고 하는데 육십 대에서 사십일 대 사십사 점 칠로 접전을 벌이는데 특히 육십 대 남성에서는 처음으로 거의 민주당이 사십이 점 일 대 국민의힘 삼십팔 점 이로 육십 대 남성에서는 민주당이 앞선 결과 나왔고요.
음.
그다음에 계층별로 보면 직업별로 보면 자영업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자영업도 봤더니 민주당이 오십오 점 팔, 국민의힘 삼십 점, 삼십 점 사로 크게 앞서고 있습니다. 물론 화이트 칼라는 당연히 민주당이 많이 전통적으로 앞서고 있었는데 자영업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전반적 흐름으로 보면, 어, 이게 조기 대선이 확정이 된다면, 어, 정권 교체 가능성이 아주 높아졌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이 주 전까지만 해도 음, 꽃하고 뭐 리얼미터 아니면 NBS 좀 결이 다를 때가 있었잖아요.
네.
근데 이제 이 주 전부터 윤 대통령 석방 그리고 헌재 판결이 뭐 십일 일, 십사 일, 이십일 일 그다음에 또 연기되는 과정, 국민들이 너무 답답하기 때문에 주, 진보층뿐만 아니라 중도층도 심각성을 좀 느끼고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어, 좀 결집하고 여론에서 적극적으로 좀 응답하는 이런 어, 맥락이 지금 엔비에스뿐만 아니라 뭐 에이스 리서치 조금은 약간 보수적인 하우스 이펙트가 이제 읽혀지는 곳, 이런 곳들도 민주당이 좀 오르고 국민의힘이 빠지는
음. 있어 왔다. 국민의힘의 기획자들은 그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음. 음.
윤석열이 나왔고 보수 결집하고 기타 이런 시그널로 다 이해했을 때 계획대로 안 돼요.
음. 안 되죠.
항상 보면은 정치라는 게 계획대로 안 돼요.
예.
기획을 했는데 그 기획대로 뭔가를 결과를 만들어냈어도 여론은 거기에 따라 그렇게 안 움직여줍니다.
음.
작용이 있으면 반작용이 반드시 있죠.
맞아요. 그래서 저희도 그렇고 거의 모든 조사들이 민주당이 탄핵 국면에서도 뒤처진다고 여론조사 나왔던 것들이 다 민주당이 앞서는 조사로 지, 지난주에
음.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변동했습니다. 그리고 차기 대선에서 어느 정당 후보에 투표하시겠습니까? 아직 후보가 확정되지 않아가지고 이렇게 저희가 질문을 해봤는데 민주당 후보하고 구-, 국민의힘 후보 이것도 지난주보다 더 크게
네.
더, 예, 더 벌어졌습니다.
벌어졌어요. 예.
사십구 대 이십구니까요. 뭐 이십 퍼센트 포인트 차가.
더 크게 벌어져서
그래프 상단에 조그만 글씨가 이제 지난주
예.
예.
데이터인데, 아,
보이시는지 잘 모르겠는데 지난주는 사십칠 대 삼십일이었거든요.
네.
네.
이번 주는 사십구 대 이십구예요.
네.
이십 퍼센트 정도가 벌어졌으니까.
그 눈여겨 본, 보인 거는 그 국민의힘이 저 아까 정당 지지도 나올 때는요 삼십이 점 구였는데 국민의힘 후보를 지지하냐 하면 이십구 점 오로 줄어들거든요.
그렇죠.
민주당 그대로인데. 그래서 어디가 줄어드는지 유심히 살펴봤더니 이십, 삼십 대 국민의힘을 지지하는 사람들이 대선 때 국민의힘 후-, 후보가 나오면 지지하지 않겠다라는 사람들이 꽤 있습니다.
음, 후보가 마음에 들지 않고, 예.
예, 그렇습니다.
정, 민주당을 지지하진 않지만 지금 이 국면에서 후보들 지지할 만한 후보가 없다.
예.
계엄까지 한 국면에서.
예.
예, 그런 층들이 꽤 있고, 그다음에 투표하겠다는 의지가 민주당 쪽에 훨씬 높습니다.
적극 투표층에서는 무려 오십육 점 일 대 이십구 점 팔 이렇게 나왔으니까요. 그 차기 정당, 차기 대선 어느 정당 후보 투표하시겠습니까? 물었을 때 적극 투표층은 더 벌어진다.
자, 그리고 민주당 내에서 대선 후보로 가장 적합한 인물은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물어보면, 어, 민주당 지지층은 팔십오 점 오, 이재명, 나머지는 사실 의미 있는 숫자가 아니어서 거론할 만한 분이 없습니다. 다 고만고만해서 일 퍼센트 내에 왔다 갔다 해가지고, 예.
맞습니다. 근데 이게 흥미로운 거는 에이스 리서치 아까 이야기했는데 뉴시스 조사했는데 거기도 이재명 대표가 팔십육 점 이가 나왔어요.
네.
예.
거의 비율이 똑같습니다.
비슷해요. 예.
예. 거기도 이제 민주당 지지층만을 대상으로 조사했거든요.
네.
자, 그래서, 그래서 이재명을 죽이려고 하는 거죠. 이재명만 죽이면 다 된다고 생각하니까.
그리고 지난 일 심 때 이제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오일이었는데 그 이후에 조사된 대선 후보 지지도에서 뭐 가령 여론조사 공정위 한 곳도 어 오히려 삼 퍼센트가량 올랐어요. 이재명 대표가 징역형이 나왔는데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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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재명 대표를 이런 식으로 죽이고 저런 식으로 죽이고 했는데 다 실패했고, 그러면 그 법정에서 그 죽이는 판결이 나오면 그럼 떨어질 것이냐, 더 올라간다. 그래 왔어요 지금까지.
네, 지난번 그랬었으니까요.
그건 정치적 판결로 보겠죠.
또 죽이려고 하는구나라고 생각해서 이재명을 키운 건 윤석열이에요.
네.
삼 할은.
그리고 검찰.
어, 오 할 다 합쳐서 절반 이상은 이재명 대표가 스스로 살아남은 것도 있지만, 그리고 지지층도 단결하였지만 그렇게 단결하도록 만든 건 윤석열이에요.
예. 무리하게 하니까요.
끊임없이 무리하게 죽이려고 하니까. 진짜 재밌는 건 이제 그 국민의힘 지지층이 국민의힘 잠재 후보를 어떻게 보느냐인데, 김문수, 김문수 처음 나올 때는 이거 극우가 밀어 올린 거였거든요.
그렇죠.
예, 극우가 과잉 대표에서 밀어 올린 건데 하도 후보들이 오세훈 지금 요새 한참 두드려 맞고 있죠.
예.
홍준표도 명태균하고 엮여버렸죠.
네.
한동훈은 진작에 그 떨궈져 나갔죠.
네.
그러니까 진짜로 김문수가 일 위가 돼가고 있어요.
네.
<laughs>
이게
확장성이 가장 높습니다.
예.
거의 굳어지는 것 같습니다, 분위기가.
그게 점점점 조사하면 조사할수록 점점점 김문수로.
네. 지난주 조사에서 삼십이 점 구였거든요, 김문수.
예.
이번에 삼십삼 점 이. 거의 비슷하긴 합니다만 어쨌든 다른 후보들이 위협적인 느낌이 아직은 뭐 없습니다.
예. 이 순위가 안 바뀌고 있어요 지금.
예. 오세훈이 몰락하면 그 표 일부가 이제 한동훈 쪽으로 가긴 갈 텐데 과연 어느 정도 한동훈이 도약할 수 있을지.
그렇겠죠. 오,
홍준표, 홍준표 시장이 에이아르에스 조사에서 어, 좀 불리하게 나온다 그래서 에이아르에스 조사에 대해서 좀 비판을 했거든요.
예. 예.
이제 여론조사 꽃 이 CATI 조사에서도 조금 불리하게 나와서 아마 여론조사 꽃 없애자는 얘기를 또 하시지 않을까.
<laughs>
예전에 갤럽 없애자는 얘기도 또 한번 하신 적이 있기 때문에
그 오세훈 시장은 지금 최근에 조사, 그러니까 검찰 수사의 속도나 내용으로 봐서는 어렵겠어요.
예, 쉽지 않아요.
이번 대선 돌파하기가 어려울 것 같은데, 그러면은 이제 경선에 아예 못 나오거나 나와도 표를 못 얻거나 할 텐데,
예.
뭐 계속 부정적 보도가 이어지고 있으니까요.
예, 한동훈은 지금 그걸 보고 있겠죠. 저 표는 내 표다.
오세, 오세훈 만약에 그 시장이 출마 안 하면 나경원 의원이 내 차례인가? 이렇게 <laughs> 생각하지 않을까요?
저는 권성동 보고 있습니다.
아, 권성동.
권성동 보고 주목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예. 자, 정권 교체, 정권 연장, 이것도 역시 지난주보다 더 벌어졌습니다.
더 벌어졌습니다. 지난 네, 같은
다 같은 추세예요. 예.
네.
추세입니다. 이상 네.
우리만 이런 게 아니고 모든 여론조사가 그러합니다.
네, 다 그렇습니다.
거의 다 똑같이 나타났어요.
예. 대세를 잡았다.
그러니까 사람들의 마음이 한 방향으로 지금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네.
한편에서는 그 전환기 씨잖아요.
<laughs> 그 그걸 저기 그 여론조사 붙여봤던데 가상대결.
저기 뭐야, 그 미친 자들 있어요.
<laughs> 예, 예, 예.
미친 자들 사전 사전 남천동이라고 제가 미친 자들이라고 부르는 거기서
남천동.
네.
아니 그부 전한길은 이제 완전히 뭐 강사가 아니라 정치인으로 변모했고요.
전한길 씨를 넣어가지고 예.
직업을 바꾼 것 같습니다.
출마하겠죠.
예.
근데 이재명 대 전한길, 이재명 대 한동훈 했는데 별 차이가 없더라고요. 한동훈 대표한테 너무한 거 아닙니까?
<laughs> 저 그, 그, 그 미친 자들이 한 조사 그거 한번 봅시다. 있으면 찾아가지고 그 그런 조사를 했더라고.
예.
이재명, 한동훈, 이재명,
예.
음.
전한길. 그건 한동훈을 매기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laughs>
너무하는 거예요.
뭐더라? 여론조사 꽃 꽃. <laughs>
어. 뭐, 저도 그 제목을 보고 놀랐어요. 이거 뭐지? 여론조사 곧인가 곧 뭐라고 하더라. 예.
패러디죠, 패러디.
그러니까 전한길 씨를 여론조사에 포함시켜달라는 뭐 이런저런 그 제안이 있긴 합니다.
음. 아 그래요?
네. 근데 이제 실제 그런 제안을 받으면 보통 조사기관들 안 하는데 과감하게 한 곳들이
진짜로? 예.
예.
있는 거죠.
그러니까 재밌으라고 돈을 천만 원을 써버리나?
네.
<laughs>
그래서
저기 나왔네. <laughs> 이 전한길.
여론조사. 그, 아니, 로고도 거의 비싸게 만들었네, 우리하고.
아니 그러면 저기 전한길 십육 점 칠이 나왔는데 한동훈도 한번 보여주세요.
그거. 그렇지, 한동훈을 보여주셔야지. 전한길 씨가 중요한 게 아니고.
아, 에스티아이에서 조사한
예.
자,
거네요.
예. 한동훈은 어떻게 나왔나요?
네.
한동훈 의뢰한 거죠. 직접 조사한 게 아니고 당연히.
그렇죠.
예,
의뢰했죠.
그러니까 이제 에스티아이가
돈 주고. 한동훈을 보여주셔야지. 둘이 비슷하다는 걸.
거의 비슷하더라고요.
<laughs>
저
한동훈 나왔어요.
그러니까 뛰어봐 주세요.
한동훈하고 전한길 한번 다시 한번 띄워. 십육 점 팔, 한동훈은 십육 점 팔, 전한길은
뛰어보세요.
십육 점 칠.
십육 점 칠이었나요?
한동훈 십육 점 팔, <laughs> 전한길은 몇이었죠? 다시 뛰어봐주세요. 전한길 씨.
십육 점 칠, 영 점 일이에요.
영 점 일.
영 점 일, 영 점 일.
이거
야, 야, 당대표 그렇게 열심히 했는데 영 점 일이라.
여론조사 꽃꽃. 그러니까 그 사전 남청동은 참 나쁘더라고.
야.
<laughs> 사람들이.
어.
만약에 그 보면서 그 생각했어. 참 나쁜 사람들이구나. 사전 남청동.
뒤에 배경에 되면 한다로 써 있죠? 하면 된다가 아니라.
그러니까 <laughs> 하면 된다가 아니라 되면 한다. <laughs> 미친 자들이에요.